음.
방송하기로 했어요. <laughs> 실시간 방송. <laughs> 참, 참석 못 하시는 분들 위해서.
누구, 와,
<laughs>
오늘 많이 못 오시네.
그 원래 멤버 중에서 두 분이 빠지시고 두 분이 못 정석 아니 강성식 집사님 못 오시고 송보학 집사님 못 오신다고
아, 아, 아,
하시고 좀 오신 분들 오셔서 같이 한 열, 열다섯 명 예약해놨는데 연수가 될,
음, 좀 줄어들긴 하겠네요.
될 거, 두 명, 최, 최영민 집사님, 조영민 집사님, 집사님, 조영민 집사님, 집사님,
음.
애들까지 오면 얼추 될 것 같아요.
어, 오늘 애들도 오나요?
아, 보통 애들 참석하시는 분 중 가족들 다 올 수 있으면 오고 그러거든요.
어, 은퇴랑 비슷하게 오나요?
아니요.
<laughs> 강성식 집사님. 강성식 집사님은 아직 한 번도 여기 참석,
아니, 많이 참석하시는데 출근을 이렇게 하세요.
예, 예. 아, 주일에, 아, 예, 예, 아, 이랬으면 많이 가시고, 아,
주일에도. 낮에 예배 드렸어요. 열한 시 예배 드렸는데도 오후에 일이 있으면 출근하고, 어쩔 때는 아예 일요일날 통째로 출근하고, 토요일날, 토요일날 출근하고, 최태훈 집사님은 부동산 하셔서 토요일날 무조건 출근하고, 주일을 성수하시고, 그러는데 이제,
음, 아, 아, 그렇구나.
송보학 집사님은, 송보학 집사님은 앞전에 저기 본가에서 하셨던 것 같은데,
포천.
네, 포천 가셨어요?
예. 어, 그때 갔어요.
네, 원로 목사님이 말씀 전하셨다던데.
아, 아, 그때는 안 가고, 예, 예, 예.
아, 다른 데 가셨.
그때 말고, 예, 예. 그때 말고.
아무튼 거, 거기서 처음, 그러니까 자주 여기 삼남 자체를 약간 안 하시다가 요 근래 참석을 하셨는데 적극적으로 좀 오시긴 하는데 오늘은 또 이제 뭐 어머님이 그 계셔가지고 오늘 예배 드리고 바로 가신다고 가셨어요.
음, 음, 아, 아,
뭐 여건이 안 되면 하는데 이제 그래서 정석기 장로님도 이제 주기적으로 하셨는데 못 나오시고 또 다른 우리 삼남 회원들 중에 일부 예배 드려서 가는 분도 계시거든요.
음, 음,
그분들 위해서 생각하기에 실시간 해놓으면 참석 못하면 요 예배라도 또 참석해주면 기도해주고, 기도가 목적이라 <laughs> 기도해주고 참석하면 괜찮겠더라고요.
음, 그렇죠, 그렇죠. 음,
그래서 원래는 이, 이거 하려는 목적이 정석기 장로님이 장시간 입원해 계시잖아요.
음,
그리고 작년부터 해줘갖고 우리 원래 돌아가면서 하는데 정석기 장로님 이름으로 한번 구역 예배를 드리고 기도회도 같이 하면 어떻겠냐 말씀드렸는데, 그래서 이제 못 오시니까 제가 실시간으로 해가지고 같이 하고 하면 어떻겠냐 해가지고 앞전에 김도영 장로님이 문병하셨을 때 그 얘기를 한번 하셨나 봐요.
음, 음, 음,
하셨는데 그래 하면 어떻겠냐 했더니 이제 그 이정화 권사님은 좋아하시는데 위해서 기도해 주신다니까.
음,
근데 정석기 장로님은 본인이 직접 참석해서 하는 게 더 그걸 원하시나 봐요.
음, 음,
그래서 그 약간 확실한 대답을 안 하셔서 그냥, 그냥 그 시대, 그 때가 오면 기다렸다가 하는 걸로 하고, 우리는 우리끼리 이제 다음에 계속 이어가는 걸로 하고 해서 제가 뭐 이거 어차피 하기로 했었으니까 실시간으로 그러면 다른 분들도 보고 하면 더 좋을 것 같아서 <laughs> 매 때마다 이렇게 실시, 실시간으로 해서 못, 참석 못하는 분들 위해서
음, 음. 네, 좋죠. 그러니까 아, 이정기 장로님.
나름 그 생각하시는 믿음이, 믿음의 관점이 다, 예, 그, 다 틀리더라고요. <laughs> 말씀은 하나인데 그 마음도 이해가 가고, 너무나도 장시간을 병원에 있다 보니까 현장 예배가 너무 그리, 그리우신가 봐요.
음, 음,
그래서 어제, 어제 불편하시더라도 그 심방 가셨다면서요?
어, 예, 같이 갔었습니다.
네.
예.
많이 괜-, 좀 괜찮으셨어요?
오, 그래도 제가 갔을 때는 그래도 정신도 예, 그래도 있으시고, 예.
계속 병원에 오래 있지 못하니까 잠깐 나왔다 또 들어가, 들어가시라는데 보세요.
음,
응?
마음 단단히 먹고. <laughs>
음,
뭐 마음을 단단히 먹어?
아니, 장로님.
응?
까줘.
아, 예. <laughs>
<laughs> 감사합니다.
여기도 불을 켜고 켜고 켜고.
아, 우와, 엄마 여기도 뭐가 많네.
네, 드세요.
응?
드세요.
오늘 어디로 가요? 다들 어디로 가냐고 물어보던데.
네? 아, 여기 그, 뭐, 성경 만두집.
응?
성경 만두집 갈 거예요.
성경.
오.
요 위에, 바로 위에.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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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다 놓은 왼쪽에.
네.
만두.
아니, 그 해물집 전화했더니 전화가 아예 안 뜨대요.
음.
이상한데요. <laughs> 예약도 뭐, 예약을 안, 안 받으려고 그러나? 예약을 안 받으려고 그러나 봐요.
해물집 어디가 있어요?
저기 소방서, 암다 소방서 맞은편에.
어, 다들 해물찜을 생각하고 있던데.
그래요?
금요일, 나도 몰라요. 했더니 금요일날 정성태 집사님이 해물찜 막 예약하려고 전화하던데요. 그래서 아, 그래요?
그러니까 예약하려고 했는데 번호가 안 떠. 예약을 안 받나 봐요. 그래서 할 수 없이 일로 갔어요.
잘했어요. 고영은 집사는 피곤하다고 먼저 갔어. 도저히 안 되겠다.
예? 그러면 안 되는데. 예약을 열다섯 명 해놨는데. <laughs> 최소한, 응?
아니, 열다섯 명 목사님도 계시고.
아, 사람이 이렇게 자꾸 빠지면은.
그러니까 다음 주에 뭐라 그래.
<laughs> 응?
왜 사람이 왜 이렇게 빠냐고.
그럼 뭐.
아, 고생하셨습니다, 집사님. 쓰레기 담당이에요? <laughs> 보기, 보기 좋습니다. 아? 아, 우리 저거 해야 돼. 아, 예.